십이월 이십오일 믿음의 힘. 뉴멕시코 주에는 치마요라는 성당이 있다. 사람들은 그곳의 땅이 신성하고 치유의 힘을 갖고 있다고 믿는다. 성당의 신도석에 앉아서 나는 그곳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을 보고 깜짝 놀랐다. 한 남자가 병든 아내를 부축해서 데려오는 것을 지켜보았다. 그녀는 너무 아파서 혼자 걸을 수도 없었고 서 있기조차 힘들어 보였다. 그런데도 그들은 신에게 기도하고 신성한 땅을 만지기 위해 그곳에 온 것이다. 기적을 체험하기 위해 온 것이다. 나는 그들이 가진 강한 믿음에 놀라워하면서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 믿음을 기억하라. 그것은 중요한 것이다. 믿음이 없을 때 삶은 지루하고 의미가 없고 즐겁지 않다. 우리는 이따금 이렇게 말할 것이다. 그게 무슨 도움이 되지? 아무 소용 없을 거야. 신에게 화가 나고 어떤 것도 믿고 싶지 않을 때가 있을 것이다. 하지만 믿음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힘을 갖고 있다. 믿음은 우리의 삶에 기쁨과 평화, 만족을 줄 수 있다. 믿음은 단순한 마음이지만 굉장한 힘을 갖고 있다. 믿음은 우리 삶을 바꿀 수 있다. 우리가 원하는 기적을 일으킬 순 없겠지만 언제나 우리에게 필요한 기적을 만들 것이다. 믿음을 키우고 믿음을 접하고 믿음을 간직하라. 사람들은 치마요 성당 뒤쪽에 있는 땅이 신성하고 치유의 힘을 갖고 있다고 믿는다. 성당 측은 방문객들에게 그 흙을 조금 떠가라고 권했다. 나도 그곳의 흙을 조금 떠서 비닐봉지에 넣은 뒤 내 자동차에 놓아두었다. 믿음, 너무 많이 필요치 않다. 그저 조금씩 꾸준히 믿으라.